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는 자동 합계를 사용해서 함수를 쉽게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여기 팀별 매출 현황이 있습니다. 각 팀별 합계를 구해 보겠습니다. 합계를 구할 때 사용하는 함수는 sum입니다. equal sum 괄호 열고 A팀 범위를 지정하면 지금과 같이 합계가 구해집니다. 이렇게 함수를 직접 작성하는 방법이 있었고요. 함수 인수 대화 상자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었죠. 그런데 지금과 같이 합계를 구하는 sum 함수는 엑셀 사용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함수 중에 하나죠. 그래서 여기 수식이라고 하는 메뉴를 눌러보면 자동 합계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요. 이 자동 합계 메뉴를 누르면 자동으로 sum 함수가 작성이 되고 인수까지 자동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엔터만 누르면 바로 합계가 구해지죠. 어떤 방식을 사용하든 결과는 동일하지만 가장 편리한 방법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죠. 자동 합계를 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를 하겠습니다. 팀별 매출 현황에서 A팀의 합계만 구하고 끝날 것이 아니죠. 물론 이렇게 구한 합계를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드래그를 하면 쉽게 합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월별 합계를 구할 때도 같은 방법을 사용하면 되죠. 그런데 엑셀은 블록 합계를 구하는 방법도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팀별 합계와 월별 합계를 구해야 한다면 일일이 A팀의 합계를 구해서 E팀까지 복사하고 1월의 합계를 구해서 12월까지 복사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A팀에서 E팀까지의 매출과 합계를 구할 범위를 지금과 같이 포함해서 범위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자동 합계를 누르면 어떤가요? 한 번에 팀별 합계, 월별 합계가 구해지죠. 이게 바로 블록 계산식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평균도 구해보겠습니다. 블럭을 지정하고 컨트롤 키를 눌러 평균의 결과를 구할 범위를 지정합니다. 평균도 average 함수를 직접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 합계 글자 메뉴를 누르면 지금과 같이 평균을 구할 수 있는 메뉴도 있습니다. 평균을 누르면 바로 A팀에서 E팀까지의 평균이 구해지죠. 여기 필요 없는 부분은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블록 계산식을 사용하면 합계와 평균을 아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평균을 구하는 방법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블록 평균을 구할 수 없는 상황도 있을 수 있겠죠. 여기 평균을 구할 결과셀을 선택하고 자동 합계 평균을 선택합니다. 이 경우 1월에서 12월까지의 평균을 구해야 하는데 합계 셀이 포함이 되죠. 이런 경우에는 함수가 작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1월에서 12월까지 범위를 다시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르고 수식을 복사하면 나머지 이 팀까지 평균을 구할 수가 있죠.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수식을 작성하고 결과를 구하는 방법은 지금 설명드리는 방법 말고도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동 합계 메뉴를 눌러보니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메뉴도 있네요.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월별 최고 매출 합계를 구해보겠습니다. 결과를 구하려고 하는 K3셀을 선택하고 자동 합계 최대값을 선택합니다. 이 경우 최대값을 구할 합계 범위를 자동으로 인식하지 못하죠. 그러면 직접 범위를 지정하면 됩니다. 1월에서 12월까지 범위 지정하고 엔터를 눌렀더니 현재 매출액에서 가장 큰 값 490만 5,400원을 구해줍니다. min함수도 사용해 보겠습니다. 최소값 min함수 입력되었죠? 바로 위쪽 셀의 숫자를 인식하고 있는데요. 무시하고 합계 범위 1월에서 12월까지 범위를 선택하면 됩니다. 엔터를 누르면 지금과 같이 최소값이 입력되죠. 수식을 작성하고 결과를 확인할 때 엔터를 누르는 방법도 있지만 여기 수식 입력줄 왼쪽에 있는 입력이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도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자동 합계를 이용해서 합계, 평균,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방법을 공부해봤는데요. 엑셀을 처음 사용하는 사용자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강좌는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